저 훈이에요. 오늘 방송 폭탄 모드 방송 해볼 건데요. 아까 끊겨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끊겨가지고. 그럼 오늘 쿠니짱이랑 하는 방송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 자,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자,
방송을 키면 이렇게 렉이 걸리기 마련이거든요.
방송 중입니다. 일단 밝혀야겠죠?
방송 중. 그리고 색깔 코드는 전 파란색을 씁니다.
저는 그냥 <laughs> 방법.
자, 방송 중이에요.
딸기 스무디님께서 되셨네요.
딸기 스무디.
오, 저한테 안 보여요.
오네요. 방송 역시 방송의 힘입니다. 자,
역시 방송 좋아.
방송.
훈이님, 저 그냥 돌아다닐게요.
네.
난 용감하니까. 나는 용감하니까.
잡혀도 봅니다.
엄마, 왔다.
좀비.
가세요.
왔다, 샥.
와!
샥.
네, 도망갔네요. 아, 진짜 별것도 아니네.
얍스를 보여드릴게요. 얍스. 맥스맥시님? 맥스맥시님한테 폭탄이 옮겨졌어요.
저 잘 도망가죠?
네, 그러네요. 참.
헤, 와리가리. 저 안 보이시려나?
딸기.
아이, 근처로 가야겠다.
여기 있어요. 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이?
살려주세요.
왜 나한테 안 오지?
어떡해. 후니님. 후니님, 여기 레비소녀님 있네요. 하하, 봐요.
자, 숨자.
예.
여기 숨으면 안 되겠죠. 역시 폭탄은 중앙정이 제일 맛이죠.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저도 중앙죠? 난 용감하니까.
한번 쫓아가 볼게요.
왔다.
왔다지 말할게.
호, 호, 호. 아, 무서워. 와봐, 와봐.
물음표?
후방사격.
뭡니까?
저 후방사격.
뭡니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조심하세요. 조심해. 내가 조심해야겠는데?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
도망가요?
네, 좀비가.
네,
아, 후니님 잡혔네요.
여기 있네.
뭐예요? 왜 이렇게 빨리 잡혀요?
여기 외워뒀거든요. 샥! 으, 웃었다.
아, 왜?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쿠니짱.
아, 저 죽이지 마세요.
쿠니짱, 나야. 쿠니짱.
안 들어가죠.
쿠니짱, 샥. 쿠니짱. 아이.
저 나름 좋아해요. 이런 거 완전 잘해요, 저. 난 용감하니까. 저 용감해요.
쿠니.
전 용감해요. 와보세요. 응? 내가 그렇게 쉽게 잡힐 것 같아요? 4, 3, 2, 1.
역시 방송 렉.
뭐야? 아니구나.
너무 렉이 걸려서, 이거, 이거 완전, 망한 폭탄 모드라고 올려야겠어요, 이거.
렉 때문에 망했네요.
망한 폭탄 모드.
하, 전 여기 있을 거예요.
자.
벌써 라운드 다 끝났네.
오, 레비슨.
레비소녀님이네.
오, 레비슨에 나갔어요.
아, 왜 나와?
다시 계속 해야죠.
계속 해야겠죠? 아, 처음 판은 망쳤으니까 이번 판에는 제대로 해볼게요.
방송 중이니 양해 부탁드려요.
아, 5명밖에 없어요. 안 돼.
양해 부탁드려요.
아이고, 까까만두님 반가워요. 아, 까까만두님 나왔었어요, 또.
잠시만요. 훈님 있잖아요.
네.
만약에 사람들 이거 8명 다 나오면요, 제가 방송 중이니까 양해 부탁드린다고 말할게요.
제가 할게요. 저는 잘합니다. 방송 중입니다. 타잔 이 정도는 돼야죠.
제가 더 빨라요. 아니네요.
<laughs> 챗. 아, 그냥 시작해볼까요? 5명인데 너무 근데 너무 그러니까 한번 오, 다시 마크걸님 있네요.
에이, 안 되죠. 8명 오면 시작.
또 방송 중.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요, 후니님이 제일로 레벨이 높고 그 다음이 멍청한 놈이네요.
네.
놈이 아니라. <laughs>
노, 아, 노, 아, 멍청한 노. 야, 어이, 자, 어이, 자, 시작할까요, 그냥?
네, 일단 그럼 방송 중이라는 건 제가 올릴게요.
네, 빨리 어딨어요? 한 명 나왔어요, 또. 아, 한 명 들어왔어요. 됐어요, 됐어요. 빨리 올려요, 빨리 올려요, 빨리 올려요.
자, 방송 부탁드려요.
안 돼.
이거 시작하면 말해주세요.
시작했어요.
네? 방송 중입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전 이번엔 좀 숨어 있을게요. 이게 가끔 가다 보면요, 맵에서요.
응.
중앙전 하자는데요.
어어.
좋았어. 아, 놈님이 <laughs> 중앙전 하자 해놓고 놈님이 당하셨네.
아, 놈님이. 아, 놈님이.
이거 아무리 봐도 가짠데 진짜 같네.
저, 어쩌.
뭐예요? 왜 욕을 하는 거죠?
아, 방송에서 욕하면 안 되죠.
아, 이거 어떡하죠? 제가 빨리 가릴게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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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됐어요. 가려졌어요, 가려졌어요. 아, 쿠니짱 폭탄.
뭐예요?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누구?
누군지 모르셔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양치기 소녀 만났어요. 어디 있을까, 우리
두 마리 다 나왔는데.
쿠니짱이다. 죽이자. 쿠니짱 죽여.
<laughs> 솜사탕 천사님, 아, 전사네요. 이러지 마세요.
샥! 오, 역시 저예요. 어이? 이렇게 피해줘도 얘들은 다 못 잡아요.
전 용감하니까요.
<laughs>
멍청한 놈님.
아, 멍청한 놈.
근데 솜사탕 전사님 왜 욕을 하신 걸까요? 레벨도 낮은데.
아, 방송 싫어하나 봐요.
죄송합니다. 네.
자,
오셨네.
아, 쿠니짱님 볼륨 끄세요.
알았어요.
볼륨 끄세요.
엄마야! 저 어떡해요? 볼륨 때문에 안 보여요.
응?
훈이님 저를 대신해서 저 잡지 마요. 저 여기 이러고 있을 테니까 잡지 마요.
역시. <laughs> 멍청한 놈.
그러니까 왜 멍청한 놈인지 알겠네.
여기 있어!
이거 근데 계속 보이는데 왜 저는 안 잡아요, 이분이.
자, 여기다. 여기야, 여기. 엄마, 여기야.
이분 뭐? 감사합니다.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쿠니짱, 이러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저 살았어요. 거의 다 죽었는데 아쉽네요.
좀킬 영상 찍고 싶었는데. 차차,
그럼 제가 좀킬 해드릴게요.
차차, 좋아다!
좀킬 영상?
했어서.
좀킬?
아이씨, 쿠니짱!
아, 이거 왜 그러세요?
쿠니짱 잡기다.
아, 저 좀킬 하지 마요. 으아! 아이고, 꼈다.
야, 우와, 샀다.
뭐 하세요?
으악! 아, 운이, 운이.
훈이님.
운이 방송이다. 솜사탕 전사님.
아유, 아까 욕하시더니만.
오, 오, 우와. 와우, 와우.
잘 가세요.
완벽 영상 찍을 수 있는데요. 아, 완벽 영상.
오, 이분 또 새로운 맵이네요?
완벽해. 아, 좀비킬 한번 좀비킬 많이 하는.
아, 그러니까 좀비킬 한번 해봐야 되는데. 입구 막겠습니다.
아.
입구 막기. 죄송합니다.
이니, 제발, 유, 노노.
자제.
뭐야?
요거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우와! 셋, 오, 샀다.
뭔가 스피드가 약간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런가요?
중앙에 다 몰려있죠?
네. 아, 숨으면 안 돼요. 샷, 샷,
다 모이세요! 중앙으로. 분리수. 아, 이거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샷, 으악!
아, 미스터 훈이님.
아, 참.
훈이님, 왜 이렇게 못하세요?
샷, 샷.
훈이님, 그렇다고 저 잡으면 안 되죠?
멍청한 놈 또 잡았어요.
멍청한 놈님을 한번 해봐야겠죠?
네, 근데 잘할 것 같은데 왠지.
뭐, 봤자 뭐?
샷, 여기 있어요.
저 망했어요.
오, 쿠니짱. 아, 37, 30초 남았.
오케이.
중앙에 많아요, 중앙에. 중앙에 많아요. 중앙에 4명 있어요.
중앙이 어디야?
중앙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laughs> 잡아버렸네.
<laughs> 좀 기다려다가 이런, 여기 있잖아.
왜 저를 잡아요? 그렇다고.
<laughs>
바로 옆에도 사람이 있었는데.
여기 좀 길하자, 좀 길하자, 좀 길하자, 좀 길하자.
WT님.
죄송한데요. 제가 좀 길했어요.
아, 네?
제가 좀 길하고 있었어요, 계속.
네?
<laughs>
어떻게 저한테 그러실 수가 있는 거죠?
크크크.
나빴다.
아이고.
여기 이거 다 채워. 엄마야!
아니, 얘 지금 잠수하다가 갑박해요.
아, 나 진짜. 너 일로 와. 뭔가 이 근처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았어.
응?
후니님 살아계셔.
오, 오, 오! 저 그냥 아무거나 했는데?
후니님 죽으실 뻔했어요.
뭐야.
어떡하죠?
계속할게요.
네, 계속해야죠.
계속할게요. 아, 폭탄 모드. 그러면 이왕으로 미스터 후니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이고요. 네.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좀만 더 해요.
아, 9분이에요. 9분. 끝났어요. 바이바이.